안녕하세요. 골프러버 대빵 신프로입니다. 오늘 제가 테이크백, 테이크어웨이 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Takeaway를 어떻게 뽑아야 되냐, 어떤 기준으로 뽑아야 되냐, 저는 참 기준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제가 정확하게 형님 takeaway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백스윙은 이런 기준으로 연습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야만 우리가 프로가 없이도 혼자서 좀 생각을 하고 혼자서 기준을 잡으면서 연습을 할 수 있겠죠. 그런 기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우리 신체 길이만큼만 사용할 거예요. 그래서 내 팔의 길이는 고정이 돼 있어요. 변하지 않는 길이에요. 이 팔 길이만큼만 사용을 할 거예요. 어드레스, 백스윙. 팔 그냥 뻗으시면 돼요. 내 팔 길이만큼. 근데 이 팔을 뻗을 때 그러면 요만큼도 나올 수 있는데요 막 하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이런 건 좀 어깨가 뽑힌 것 같지 않나요? 내 몸이 흔들리지 않는 선에서 옆으로 뻗을 수 있을 만큼, 요만큼을 우리 기준을 잡을 거예요. 체크를 하는 방법은 테이크백 뻗고 내 왼손 위치에다가 뭐 하나 두세요. 아무거나. 핸드폰이 됐든 헤드커버가 됐든 뭐든 상관없어요. 그냥 내 손이 이만큼은 최소 나와야 된다는 기준이에요. 백스윙, 테이크어웨이. 그렇죠. 네, 만약에 너무 미리 꺾어버리거나 몸이 딸려가거나 그러면 오늘 내일 스윙이 달라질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매번 자고 일어나도 같은 간격 같은 스윙이 나오려고 하면은 저는 내가 가진 팔 길이만큼만 옆으로 뻗는 느낌으로, 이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백스윙을 시작을 합니다. 네.